와, 자이 할 때는 헬폭을 쓸 수가 없네.
예. 그 뚜둑뚜둑 치는 게 경직이라서.
담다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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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.
자연이 치러 와야 되나?
여기 있다. 넓은 데서 싸우자.
어, 누구랑 싸워?
그
응?
시베리아.
시벨 자이언트.
어느 채널인데?
메디엘, 아니, 갈래. 근데 레인저 오면은 소용없어.
그래서 유명한 자리 치고 그냥 다 다른 데 갈까요?
못 받게는 워리어나
리드 워리어 분들이 많이 안 계시죠.
닌자나
이 호수 위쪽으로 자리가 없어? 호수 위쪽에 또 자리 한 개 있지 않아?
예. 그 아예 안쪽에 자리 하나 있고,
그러니까 그 아래 폭포 말고 그 여울 위에 우물 한 개 있는데 그쪽 위로 올라가면 자리 한 개 없어?
없어요.
어?
응?
아예 안쪽, 그러니까 폭포보다 더 안쪽에 자리 하나 있고, 여기 안쪽은 그거예요. 그 길 따라가는 거.
야, 이거는 우리가 다 먹었네?
네, 다 아래 물도 있고
아래 위로 다 우리끼리도 모르네?
몹이 없지. 가보려도 몹이 없네. 굉장하거든.
그 한 명 돌아가나요?
그래요?
밑에 그, 루데 있던데?
응. 방금 혼자 보는데 갑자기 거기서 나타났어.
<laughs> 이렇게.
어? 당신 왜 이렇게?
베리라 흑점 쏘지 말고 그냥 단명 싸움 하자. 안 되겠다.
극장 쏠 때 맞아갖고 죽을 것 같은데.
그러면은, 아니, 저기 누구야. 동이가 가서 좀 도와줘.
아니,
관련일이요? 여기 어딘데요?
아니, 3.
우리 자이 연습하는 거랑 그렇게 생각하고 할래요. 그래 마음 편해.
나는 어디로 가지?
확실히 맵이 높아지니까 데미지가 훨씬 세지네. 55가 피크겠네.
요 앞에도 뭐 있네.
아, 짜이 한 방을 버텨야지 뭐가 될 거 아니야, 싸움이. 뭐 짜이 한 방을 못 버티는.
그러니까 제가 사냥하고 있는 데보다 더 안으로 들어가면 자리가 있어요.
어, 거기 뭐 많네. 아, 여기
거기 뭐 많아요.
사람도 없고 좋네.
발렌 이체 있는 사람 없나, 혹시?
그것도.
야.